Foreground Color 클릭해서 채워주세요. 그 다음에 다시 사각 선택 도구로 필요 없는 부분을 갖다가 Delete 눌러서 이렇게 일단은 잘라 버릴게요. 잘라 버리시고 얘를 갖다가 균일하게 이렇게 좀 채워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얘를 확대를 해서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해줄게요. 선택을 하고 투명으로 해야 되겠죠? 그래서 얘네들을 레이어를 이렇게 다 가려놓고 위에 것만 남겨두고 그 다음에 Edit Define Pattern, 네, 패턴으로 등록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죠. 네, 패턴 32번으로 등록을 시켜주도록 할게요. 또는 이름을 바꿔줘도 상관은 없어요. 이름을 갖다가 노트 라인이라고 적어보도록 할까요? 다 됐으면은 OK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눈을 다시 살리고 전체 화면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. 그리고 얘는 버릴게요. 휴지통으로 버리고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하고 사각 선택 도구로 필요한 만큼 선택하시고요. 그 다음에 위치 잘 잡고 Edit 메뉴에서 필 채워 넣는데 뭐를 채워 넣냐면은 패턴으로 채워 넣어 주도록 할 거예요. 패턴 클릭하시고 커스텀 패턴에서 맨 아래에 있는 내가 등록한 노트 라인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어요. 다 됐으면은 OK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노트가 라인이 그려진 걸 할 수가 있을 거예요. 너무 빽빽한가요? 예, 뭐 빽빽하더라도 뭐 대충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투명도 적당하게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. 그런데 약간 좀 흐리잖아요. 그죠? 흐리게 한번 처리해 보도록 하는데, 여기 툴박스 중에서 보시게 되면요. 스펀지 한번 선택해 볼까요? 스펀지를 이용해서 얘를 갖다가 이렇게 좀 드래그 하시게 되면은 조금 색깔이 갖다가 색을 흡수하기 때문에 좀 진해지거나 흐려지거나 색깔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는데, 여기서 제가 burn tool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. Burn tool을 선택해서 이렇게 드래그 해주도록 하는데, 얘네들은 레이어가 백그라운드가 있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밑에 있는 배경을 같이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머지 레이어로 하나로 합쳐주도록 할게요. 선택된 레이어를 합쳐주는 그런 기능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burn tool로 이렇게 쭉 하다 보니까 burn tool은 좀 진해지네요. 그러면은 dodge로 드래그를 한번 해주도록 하죠.
이렇게 해서 조금은 흐리게 해주도록 하는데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죠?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부분적으로 조금은 밝고 어둡게 처리해 보도록 하죠. Lasso tool을 선택해 볼게요. Lasso tool을 이용해 갖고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Select 메뉴에서 Modify에 Feather를 선택해 줄게요. Feather는 선택 영역을 부드럽게 처리해주는 그런 기능이 되겠어요. 25픽셀 정도 선택하시고, 그 다음에 커브로, 이미지에서 Adjustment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커브라고 있어요. 단축키는 컨트롤 M이 되겠고요. 얘를 위로 올리면은 밝아지게 되겠고요. 그리고 밑으로 내리게 되면은 어둡게 처리가 돼요. 일단은 위로 좀 이렇게 올려서 밝게 처리해 주도록 하죠. 이런 부분들을 몇 번을 반복을 해줄 수 있도록 하세요. 부분적으로 잡아서 Feather를 주시고 그 다음에 커브로 밝게 처리를 많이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이미지에서 Adjustment 안에 커브로 밝게 처리해 보도록 하죠. 전체적으로 밝게 처리해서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처리해 놨어요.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가운데 점이 하나씩 들어가 있죠. Layer를 추가하고 원 tool로 작은 원을 하나 그려줄게요. 작은 원을 그리고 녹색으로 색깔을 바꾸고요. Edit Fill로 Foreground Color로 색상을 채워 넣어 주도록 합니다. 그 다음에 얘네들 너무 큰가요? 좀 확대해서 좀 줄일게요. Control T Transform으로 사이즈를 좀 줄여놓고, 그 다음에 얘를 이동 tool로 위치를 잘 잡아두시고, 그 다음에 Type tool로 제가 점선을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. 점선 그리는 방법 여러 가지 있는데 그냥 점선이기 때문에 길게 Type tool로 점선을 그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이렇게 Type Tool 글자를 선택하시고 캔버스에다가 클릭하시게 되면은 커서가 깜빡이죠? 그리고 사이즈 너무 큰 것 같아요. 작게 만들어 놓고 키보드에 점선을 갖다가 쭉 눌러서 이렇게 여러 번 눌러서 점선을 갖다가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. 네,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근데 색깔이 검정색으로 나왔어요. 그죠? 검정색으로 나왔는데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컨트롤 A 전부 선택해 주시고 녹색으로 바꿔주시고요. 그리고 폰트는 조금 둥근 걸로 만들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. 네. 그리고 좀 너무 작은 것 같아요. 서체가. 제가 조금 크게 해줄게요. 서체를. 도트 크기를 조금 더 크게 해줬어요. 그리고 필요 없는 부분은 선택해서 Delete 눌러서 잘라버리고요. 그리고 얘를 점하고 라인하고 같이 선택해 주세요. 그 다음에 머지 레이어로 연결된 레이어 병합으로 하나로 합쳐주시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얘네들을 Alt 키를 눌러서 필요한 만큼 복사를 해주도록 하죠. 이런 식으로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어요. 위치 잘 잡아주시고요. 네, 다 됐죠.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좀 붙인 듯한 테이프 붙인 듯한 효과가 있는데, 일단은 얘네들을 다 선택해서 transform으로 제가 좀 돌려줄게요. 컨트롤 T 해서 약간 좀 이렇게 돌려주세요.